삼백육십오 일 사고 없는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한 희망의 약속, 아름다운 교통문화 정착에 앞장섭니다. 안지환의 블랙박스로 본 세상, 지금 시작합니다. 광주광역시에 위치한 한 병원을 찾았습니다. 제보자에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
아, 이러다 뭐 죽겠구나. 뭐 부모님도 계시고 저 아직 지금 혼자인데 아직 결혼도 못했는데
제보자를 십 년 감수하게 만들었다는 그날의 사고 영상입니다. 제보자가 교차로에 들어서는데요. 그 순간 아하! 아, 오, 상대 차량이 인도까지 밀려 올라가 버렸습니다.
이제 주행 중에 있는데 갑자기 그, 그 상대 반대편 차선에서 좌회전 차량이 들어오는 바람에 시야를 미처 못 보고 그 들어오는 차를 받아버렸거든요.
음, 인도에 사람이라도 있었다면 크게 다칠 뻔했던 상황인데요.
삼 차선에 다니는 그 차도 같이 이제 충돌하면서 이제 인도 쪽으로 차가 이렇게 다 들어가 버렸거든요.
어휴, 저런.
신호등까지 이제 받으면서 그 피해가 상당히 컸었죠.
사고 현장을 살펴봤는데요. 망가진 신호등은 교체됐고 또 목격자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.
천둥 소리 같이 막 쾅쾅쾅 소리 나던데.
안에 저희 이제 근무하는 곳까지 이렇게 꽝 하고 소리가 났으니까 이제 무슨 일인가 하고 이제 나와봤더니 이제.
이들의 눈앞에 펼쳐진 모습은 그야말로 아수라장이었습니다. 아무 문제 없이 잘 달리던 차량 석 대가 한순간의 사고로 모두 폐차되고 운전자들 또한 병원 치료를 받아야 하는 상황이었는데요. 자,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? 제보자는 분명 녹색 신호를 보고 진입을 했습니다. 이때 차량 한 대가 신호를 무시하고 좌회전을 하면서 원인을 제공한 건데요. 신호위반은 모든 대형 사고의 불씨가 될 수 있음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여기는 경상북도 구미입니다. 제보자는 가족과 함께 마트에 가는 길인데요. 그런데 그 순간 어어어 어, 갑자기 나타난 차량을 피할 겨를도 없이 부딪히고 말았습니다.
갑자기 왼쪽 편에서 에스유브이 차량이 천천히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그렇게 나오는 상황이었는데 저는 그거를 이제 운전석이 아닌 조수석 측면을 음. 그렇게 충돌하는 사고였습니다. 십 개월 된 딸 아이를 모유 수유 중이었거든요.
아유 아유 저런.
그때 정말 위험했던 순간이었습니다.
네, 아이는 태어난 지 불과 십 개월 만에 교통사고를 경험한 건데요. 어른들의 잘못된 판단으로 겪지 않아도 될 일을 겪은 겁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사고의 원인은 무엇이었을까요? 제보자가 직진을 하는데 상대 차량도 교차로에 진입을 합니다. 과연 누구의 신호였을지 확인을 해볼까요? 제보자의 신호였네요. 신호 위반 사고가 이렇게나 빈번합니다. 제 신호라도 한 번 더 확인하시길 부탁드립니다. 울산광역시입니다. 인적이 드문 한적한 도로인데요. 자, 그런데 이때 어어어어!
오!
오!
정면 충돌을 했는데요.
네, 상대 차량이 중앙선을 넘어오면서 정면 충돌했습니다. 아, 깜짝 놀랐네요.
코너길이라서 안 보였어요. 아, 차가 오는구나 하고 보니까 사고가 벌써 이미 나 있었어요.
순식간인데요.
바로 앰뷸런스를 타고 갔고요. 기억은 잘 안 나네요.
음, 충돌 직후 제보자는 의식을 잃었다고 하는데요. 차량 손상 정도만 봐도 사고의 충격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. 아니, 왜 중앙선을 넘어온 건가요?
술이 좀 취하신 것 같았어요.
아이고, 저런.
자세히는 모르겠네요. 영 점 이 이상인 걸로 알고 있어요.
아하.
소주로 치면은 한 세 병 정도라고.
만취 상태였네요.
아유, 네, 음주운전은 생명을 위협하는 범죄 행위입니다. 내가 마신 술 한 잔이 소중한 목숨을 앗아갈 수도 있다는 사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 대구광역시입니다. 주변에는 푸른 나무와 풀이 가득한데요. 그런데 이때 갑자기 어어어!
어어?
어어어어!
어!
어이쿠!
상대 차량이 그대로 길 밖으로 밀려나 버렸습니다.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?
육안으로 보면 길이 오른쪽 길이 없는데 그 순간에 보니까 길 옆에 보이더라고요.
네.
살짝. 그 차가 갑자기 우회전을 하니까 그쪽에 그
아하.
아,
조수석 쪽에 부딪히면서 과수원 쪽으로 또 떨어졌습니다.
갑자기 우 틀었어요.
아하, 수풀에 가려진 길을 보지 못한 제보자는 상대 운전자가 방향 지시등을 잘못 넣었을 거라고 짐작한 건데요. 도로 상황을 미처 파악하지 못한 상황에서 두 운전자 모두 놀란 가슴을 진정시켜야 했습니다. 방심하기 쉬운 시골길에서는 예상치 못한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서로 다른 이들이 함께 이용하는 도로인 만큼 더욱 세심하고 차분한 운전 부탁드립니다.
네.